박종준 경호처장, 김성훈 경호차장, 이강우 경호본부장이 법 집행을 주도적으로 방해했고 심지어 경호처 직원들에게 발포 명령을 내렸다는 구체적인 의혹이 있는 만큼 이들을 즉시 직위 해제하고 업무에서 배제시켜야 합니다. 최상목 대행은 즉시 경호처장과 경호처장, 경호본부장을 직위 해제하십시오. 내란 특수 공무집행 방해 피의자 박종준 경호처장에게도 경고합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바닥에 패대기 친 것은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 그런 윤석열을 지키겠다고 법 집행을 가로막은 경호처장 당신입니다. 할 말이 있으면 오늘 즉시 경찰에 출석해서 수사관에게 소명하십시오. 공수처장의 무능과 우유부단함에 대해서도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동운 공수처장은 엄동설한에 밤새워 내란 속의 윤석열 체포를 촉구한 수많은 국민 앞에서 부끄러운 줄 알기 바랍니다. 최상목 총리가 거부한 내란 특검법을 즉시 재의결하고 만약 부결되면 곧바로 재추진해야 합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님께서는 내란 특검 재의결을 할 수 있도록 바로 본회의를 열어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